나이 들수록 피부 차이 관리가 결정한다? 돈이 아무리 많아져도 젊으면 살 수 없거든요. 피부와 저의 얼굴 상태는 20대 맞먹는다. 비타민 관리가 스킨케어에 빠지면 반쪽짜리 스킨케어다.
제가 또 한 박스를 또 사놨거든요. 이제 한 통을 다 비웠습니다.
이렇게 먹으면 진짜 노화도 방지해주고 그리고 진짜 피부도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먹는 비타민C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바르는 비타민 진짜 중요해요. 그래서 10년 뒤에 친구들과 확연히 다를 겁니다. 안녕하세요, 민들레 여러분. 꿀피부 언니 민가든입니다. 여러분, 이 피부 그냥 타고나서만 된 거 아닙니다. 제가 여태까지 너무 많은 노하우와 또 깨달음을 얻은 저의 루틴을 여러분들께 공개하려고 합니다. 얼마 전에 친구가 집에 놀러 왔는데 아주 민망한 스토리를 올려서 저에게 다이렉트가 진짜 많이 왔었거든요. 찐으로 제가 만든 하루 스케줄표예요. 제가 이걸 왜 만들었냐? 일단 사람이 이렇게 써놓지 않으면 망각하고 잊어버려. 그래서 아침에도 늦게 일어나고 뭐 TV보다 인스타보다 늦게 자게 되고 그러면서 영양제 먹을 걸 또 까먹게 되고 이러니까 제가 이렇게 하루를 정말 알차고 건강하게 보내고 싶어서 이렇게 짰어요. 일단 최소 10시 기상을 하고 12시에는 꼭 침대에 눕자. 그리고 이 아침 일어나서 점심에 그리고 저녁 밤에 먹어야 할 영양제까지 이렇게 써놓거든요. 그래서 주의할 게 일주일에 배달은 최대 2회까지만 가능하고요. 저는 일주일에 술을 2번으로 제한해놨는데 사람들이 야, 술을 뭐 그렇게 많이 먹어? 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술을 2번 맨날 먹겠다는 게 아니라 최대 2번까지만 제한을 하겠다. 또 여기에도 다른 의미가 있는데 사람들이 놀자고 약속을 막 부를 때가 많잖아요. 그러면 일주일에 주 5일을 막 나가서 놀 때가 있어. 그러면 내가 무분별하게 시간도 보내게 되고 또 외식을 하면서 건강에 안 좋은 것도 먹게 되고 술도 먹게 되니까 일주일에 2번으로 나의 소중한 시간들을 좀 지키자라는 의미로 이렇게 했거든요. 하루에 루틴들이 쌓이고 쌓여서 저를 어려지게 만든다고 생각해요. 저는 진짜 솔직히 피부와 저의 얼굴 상태는 20대 맞먹는다. 하지만 입을 열면 바로 30대 중반인 게 티가 나지만 외모로는 정말 열심히 가꿨기 때문에 매일매일 어려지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공개를 하려고 하거든요. 오늘 들어오신 분들 너무 잘하셨어요. 저속노화의 이 관리법, 영양제, 스킨케어, 그리고 식단까지 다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이거 꾸준히만 하면 10년 뒤에 친구들과 확연히 다를 겁니다. 그러면 저만 따라오세요. 슝슝슝슝슝. 일단 오늘 영상에 중요한 저속노화를 왜 하는지를 먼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20대 후반부터 우리의 몸은 확확 노화가 시작돼요. 자연스럽게 늙어갑니다. 콜라겐도 20대 후반부터 확 떨어지기 시작하고 활성산소도 쌓이고 속노화가 시작되면 우리 피부가 급격히 노화가 보이기 시작해요. 이걸 천천히 노화되게 하는 걸 저속노화라고 하고요. 우리 빨리 늙고 싶지 않잖아요. 우리가 돈이 아무리 많아져도 젊으면 살 수 없거든요. 그래서 진짜 사람들이 노화 늙지 않으려고 정말 많은 연구와 돈을 많이 들이는데 큰 돈 들이지 않고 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 겁니다. 먼저 저의 영양제 루틴을 싹 다 공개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요게 제가 만든 표예요. 저처럼 이렇게 표로 만들어서 나한테 필요한 영양제 구성을 하는 걸 추천을 드려요.
Good morning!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무조건 올리브유랑 레몬수를 먹어요. 이렇게 먹으면 항산화에 엄청 좋고 변비가 아예 싹 사라졌거든요. 그리고 피부에도 엄청 좋아요. 저는 그냥 이렇게 사서 먹는데 샷으로 위에 올리브유에다가 밑에 레몬즙 해서 먹어도 그건 되게 맛있고, 여기에다가 칼슘도 먹어주는데요. 요거는 저 아는 지인이 노화 방지를 위한 영양제를 정말 한 열 몇 가지를 챙겨 먹더라고요. 그중에서도 엄청 저에게 추천을 해가지고 제가 먹기 시작한 건데 이제 한 통을 이렇게 다 비웠습니다. 제가 또 한 박스를 또 사놨거든요. 미리미리 이렇게 떨어지지 않게. 요거는 노화 방지에도 좋고 또 세포 에너지 대사를 높여줘서 피로회복에도 좋고 그다음 뼈 건강 그리고 또 오래오래 살 수 있는 데 도움이 된대요. 그래서 지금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따뜻한 물을 아침에 같이 공복에 먹어주면 좋아서 이렇게 하면 저의 아침 모닝 루틴 끝!
점심을 먹었는데요. 점심을 먹고 나서 먹는 영양제가 또 있거든요. 첫 번째로 요거는 순리서치 베르베린이라는 성분이 메인인데 요거는 혈당 수치를 좀 조절해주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낮춰주고 항염 효과도 있는 그런 영양제예요. 저는 뭐 점심 한 알, 저녁 한 알, 왜냐면 알약이 좀 크거든요. 그렇게 먹기도 하고 아니면 하루에 이렇게 한 번에 두 개 이렇게 먹기도 해요. 그다음에 비타민 C도 챙겨줍니다. 사람은 비타민 C 합성 능력이 자체적으로 없대요. 그래서 이렇게 꼭 챙겨줘야 되는데 활성산소 때문에 늙잖아요. 그걸 억제해주고 멜라닌 색소나 이런 잡티 같은 게 깨끗해져요. 근데 확실히 비타민 C를 먹고 바르면서 확실히 잡티가 되게 깨끗해졌다는 느낌을 받는데 사실 먹는 것도 중요한데 바르는 것도 엄청 중요하대요. 이렇게 하면 점심 영양제도 끝입니다.
자기 전이에요. 아라티 한 포 이렇게 탔고요. 요거는 마그네슘. 스트레스에도 좋고 근육 푸는 것도 좋아서 꼭 먹어주는 게 좋대요. 아, 근데 알약이 너무 커. 그리고 완전히 씻고 자기 전에 저는 누트라코스 요거 콜라겐 대신 먹는 건데 피부 조직 회복해주는 거 요거까지 먹고 잘게요.
근데 다 귀찮아. 진짜 세 가지만 꼭 먹어야 한다면 뭘 추천할까요? 라고 하면 먼저 비타민 종류예요. 제가 최근에 건강검진을 받고 왔는데 건강검진에서 제가 비타민 D가 부족하다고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비타민 D4랑 비타민 D3이랑 같이 먹으면 몸의 흡수율을 높일 수 있대요. 비타민 D는 뭐 뼈 건강이랑 바이러스에서도 좀 면역을 좋게 만들어주고요. 또 비타민 C 같은 경우는 몸에서 자체적으로 만들어낼 수 없기 때문에 이거는 피부에도 굉장히 좋으니까 같이 섭취를 하고, 오메가3는 저녁에 먹는 게 좋은데요. 저는 원래 오메가3 진짜 잘 안 먹었거든요. 오메가3는 꼭 먹어주는 게 좋습니다. 항염 효과도 있고요.
뇌 건강, 뭐 집중력도 높아지고 또 피부 탄력이랑 보습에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좀 트러블 많이 나시는 분들 오메가3 먹으면 좋거든요. 이 제품을 추천한다기보다는 이 군들을 좀 체크해서 먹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로는 마그네슘인데요. 이거 약둥이가 소개해줬던 가성비템이라고 구매를 했는데 마그네슘은 일단 근육 이완, 스트레스를 좀 완화시켜주고요. 그래서 자기 전 한두 시간 전에 먹으면 좋거든요. 그리고 요게 또 장 건강에도 좋아요. 그래서 비타민, 오메가3, 그다음 마그네슘 세 가지만은 여러분 꼭 챙겨 먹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다음은 스킨케어에 대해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피부과 의사 친구랑 이제 영상도 찍고 평소에 피부 관리에 대해서 정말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 그 친구가 비타민 관리가 스킨케어에 빠지면 반쪽짜리 스킨케어다라고 엄청 강력하게 말하는 거예요. 그때 제가 엄청 뜨끔했어요. 왜냐면 그때 저는 비타민 제품을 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활성산소라는 말 진짜 많이 들어봤죠? 활성산소가 피부를 노화시키는데 아주 강력한 주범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걸 막아주는 게 바로 비타민 C입니다. 비타민 C를 먹고 잘 발라주면 멜라닌을 잘 억제해서 기미, 잡티를 좀 깨끗하게 만들어주거든요. 비타민 C는 많이 많이 먹고 많이 많이 발라도 괜찮습니다. 가유불급이라는 게 없어요. 제가 아까 뜨끔했다고 했잖아요. 비타민 케어를 안 하고 있었다고. 보통 저는 보습이나 진정 관리에 초점을 맞췄지 비타민 관리를 하지 않고 있었거든요. 여러분, 근데 사실 보습만으로는 노화를 늦출 수가 없어요. 중요한 비타민 C는 활성산소를 억제해주고 콜라겐도 촉진해주고 뭐 피부를 좀 탄탄하고 환하게 만들어줘요. 그래서 피부 자체 컨디션을 높여줄 수 있는 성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먹는 비타민 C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바르는 비타민 진짜 중요해요. 그래서 그때 이후로 비타민 제품을 정말 열심히 찾아서 잘 사용하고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진짜 효과가 엄청 좋고 안정성도 좋고 여러분들한테 추천할 만한 제품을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먹는 비타민C와 다르게 바르는 비타민 같은 경우에는 농도가 아주 높을수록 흡수율이 더 높아져요. 물론 이게 또 피부에 잘 흡수될 수 있게 그리고 안정성 있는 기술력은 좀 뒷받침이 돼야 되거든요. 이 제품은 일단 안티에이징의 광인이자 장인인 아이오페에서 나온 정말 엄청난 고함량의 비타민 제품이에요. 이 아이오페 비타민C 엑스퍼트 40% 마스크 컨센트레이트, 이름 길죠? 근데 여기 40%라고 써져 있잖아요. 정말 역대 최고 함량 40% 순수 비타민C 제품이에요. 속 안에 있는 묵은 잡티 52%, 주름 28% 개선 효과까지 검증된 그런 제품이에요. 이게 함량이 너무 좋아서 그런지 썼을 때 뭐 미백뿐만 아니라 모공, 잡티, 잡티, 탄력, 그리고 전체적으로 피부 tone up까지 하나로 멀티로 다 되는 제품이고요. 이렇게 실제로 비타민C를 꾸준히 바르면 이렇게 피부가 달라집니다. 한마디로 피부 전문 관리 수준의 full face toning 효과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 물이 정말 한 방울도 안 들어간 40% 초고농축 순수 비타민C예요. 그래서 산화될 걱정 없이 정말 강력하게 쓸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 보통 좀 시중에 나온 비타민C 제품들이 물에 이렇게 녹여진 제품이 많아요. 그런 제품은 공기 중에 차차 산화되면서 빨리 써야 된다, 수명이 짧다는 단점이 있는데 이 제품은 여기 공기 차단 특수 튜브로 되어 있어서 순수 비타민C임에도 불구하고 1년 넘게 안전하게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형을 보면 이게 melting 크림 같아요. 그래서 약간 되게 짠득짠득한 느낌인데 이렇게 손의 온도와 만나면서 샤르르르 녹아요. 수분 에센스로 좀 촉촉하게 해주고 발라주면 더 좀 잘 먹고요. 그리고 이게 엄청 고농도 순수 비타민C잖아요. 그래서 처음 썼을 때는 조금 따끔할 수도 있는데 그게 불편한 정도는 아니에요. 이제 스킨케어 루틴에서 비타민C를 어떤 단계에 넣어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토너로 수분 공급이랑 피부결 정돈 싹 해주고, 다음은 수분 에센스, 이런 앰플 제형 있잖아요. 이런 거를 먹여줍니다. 다음 이 아이오페 비타민C 엑스퍼트 40% 마스크를 사용해 줄게요. 요 정도 콩알만큼 좀 짜가지고 여기 특히 이런 광대 쪽에 기미 잡티가 많이 끼잖아요. 이런 데다가 이렇게 손으로 살살 녹여가면서 쓱 펴발라줍니다. 그리고 비타민C 제품은 사실 낮보다는 밤에 써주는 게 좋아요. 왜냐면 우리 밤에 자는 사이에 12시부터 뭐 새벽 2시까지 피부 세포가 재생하잖아요. 그때 발라주면 더 효과가 좋거든요. 이렇게 발라주고 이런 수분크림으로 마무리해주시면 되고요. 낮에는 선크림을 꼭 같이 발라주세요. 이렇게. 저는 처음에 좀 순하게 농도를 연하게 쓰고 싶다 하면 이 비타민이랑 이런 수분 앰플을 1:1 비율로 이렇게 섞어서 써주시면 이게 또 손의 온도에 잘 녹기 때문에 melting이 되게 잘 되거든요. 이렇게 발라주셔도 좋습니다. 저의 팁이에요. 아니면 같은 라인으로 25% 항산화 토닝 앰플도 같이 나와 있어요. 요거는 좀 비타민C 제품을 한 번도 안 써봤거나 이제 좀 친해지고 싶은 분들 쓰시기 좋아요. 요거는 좀 더 가볍게 물 타입처럼 쓸 수 있는 앰플이에요. 이게 엄청 고농도의 비타민인데도 이렇게 발랐을 때 뭐 피부가 붉어지거나 그런 거 전혀 없어요. 이렇게 하면 매일 집에서 토닝 관리하는 것처럼 항산화 미백 관리를 할 수 있어요. 전체적으로 엄청 뽀얗게 이렇게 피부를 만들고 있거든요. 이제 다음은 꾸준한 피부 전문 관리 시술인데요. 저는 주기적으로 토닝 관리를 받고 있어요. 아무래도 뽀얀 피부를 위해서는 주기적으로 토닝을 받는 게 좋은데 이렇게 깊은 잡티나 뭐 기미, 주근깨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전문 시술을 받아야 좀 깨끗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같은 병원에서 5년 이상 지금 토닝을 받고 있는데 특히 해외여행을 갔다던가 아니면 야외 뭐 골프를 쳤다던가 그럴 때는 꼭 일주일 안에 토닝을 받으려고 노력을 해요. 근데 사실 2주에 한 번씩 받는 게 좋대요. 근데 시간이나 비용적으로나 2주에 한 번은 솔직히 무리거든요. 그래서 집에서 홈 케어로 비타민 케어를 꾸준하게 하는 게 매일매일 토닝 관리 받는 것처럼 케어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이제 마지막 저속노화의 식단을 알려드릴 거예요. 일단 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내 몸에 처음 들어가는 음식이 엄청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공복 상태에서 처음 들어가는 음식이 흡수가 잘 되고 나면 점심, 저녁은 좀 덜 흡수가 되기 때문에 아주 건강한 거 먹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렇게 건강한 식단과 또 이렇게 평소에 좀 배달이나 뭐 친구들이랑 만났을 때 먹는 음식들, 과연 어떤 게 진짜 제 몸에 좋을까요? 맨날 이렇게 먹고 살 수는 없지만 아침만큼은 이렇게 먹는 게 되게 좋더라고요.
잘 먹는 식단 또 알려드릴게요. 양배추랑 훈제오리는 집에 항상 좀 두려고 하거든요. 평소에 탄수화물 밥 대신에 이거 오트밀을 밥처럼 먹거든요. 그리고 또 먹을 때 유기농으로 좀 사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고, 한 3, 4스푼? 찜기가 있으면 엄청 편해요. 이게 한 번 돌린 거거든요. 한 번 더 돌리면 이것보다는 조금 덜 묽게 돼요. 밥처럼 만들어 놓은 오트밀 위에다가 양배추 위에 오리고기. 너무 좋은 지방을 갖고 있어서 다이어트 할 때나 저속노화 식단 할 때 이렇게 많이 먹어줘도 됩니다. 후추, 굴소스. 저당 굴소스면 더 좋겠죠? 해서 찜기, 전자레인지, 들기름, 참기름, 볶은 검은 콩가루도 음식에 잘 뿌려 먹거든요. 이거 뿌려주면 엄청 고소해져요. 이런 머릿결 관리나 두피를 위해서도 이렇게 콩가루를 뿌려서 음식에 자주 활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짜란! 저의 식단! 이거를 이렇게 잘 비벼서 먹어줍니다. 그냥 오트밀 아니고 여러분 밥에다가 이렇게 비벼서 드셔도 됩니다. 여러분 너무 고소하고요. 너무 속 편하고요. 살도 빠지고요. 건강해지고요. 예뻐지고요. 피부 좋아집니다. 진짜 맛있어요.
저속노화 샐러드 만들어 먹을게요. 양배추를 또 얇게 얇게 썰어주고 씻어줄게요. 이게 아산병원 정의원 교수님이 추천하신 샐러드래요. 근데 저도 이거 만들어 먹는데 속이 되게 편하고 맛있어요. 가벼운 참치 40% 팻 다운 시킨 거 요거 참치 이렇게 한 캔 넣어줘. 기름을 싹 빼줘요. 그리고 여기다가 바삭바삭 요 조미김 있죠? 조미김 이렇게 부셔가지고 샤샤샤 이렇게 뿌려줍니다. 소금 살짝, 참기름, 들기름 있으면 들기름도 뿌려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저의 치트키! 엄마가 주신 들깨가루 뿌려주면 엄청 고소하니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 들깨가루를 한 번 더 뿌려줘요. 일단 고소한 향이 너무 좋아요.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이거.
배달을 먹을 때도 연어 먹기. <laughs> 연어에는 오메가3가 엄청 풍부합니다. 되게 간단하고요. 그냥 집에다 재료를 해놓기만 해서 데워 먹거나 쓱쓱쓱 만들어 먹기 쉬워가지고 이렇게 먹으면 진짜 노화도 방지해주고 그리고 진짜 피부도 좋아지거든요. 꼭 따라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하나 팁이 있다면 저는 원래 예전에는 친구들 만날 때 마라샹궈를 먹거나 삼겹살 먹으러 가거나 좀 자극적인 거를 외식으로 많이 먹었다면 요즘에는 이렇게 깨끗한 음식을 먹으러 많이 다니거든요. 여기 요즘 되게 잘 가고 있는 데인데 빵 자체가 너무 맛있고 일단 뭐 양념 같은 거, 소스 같은 것도 자극적이지 않아서 이렇게 친구들하고 먹는 식단도 좀 건강식이나 브런치나 좀 샐러드로 바꿔주면 참 좋습니다. 여러분, before after 10년 전인데 지금이 진짜 훨씬 더 피부도 좋고 어려지지 않았나요? 한 번 더 저속 노화의 저의 좀 핵심 포인트 정리해드리면 첫 번째, 몸에 좋은 영양제 잘 챙겨 먹기. 두 번째, 스킨케어에 비타민C 제품 넣어주기. 세 번째, 건강한 음식 저속노화 식단으로 몸을 클린하게 만들어주기. 근데 진짜 중요한 건 꾸준한 거예요. 그냥 한두 번 하고 말면은 몸에 변화가 없어요. 일주일에 두세 번씩 계속 늘려가고 매일 꾸준히 하다 보면 달라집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 아이오페 비타민C 제품은요, 지금 25% 할인 중이에요. 그래서 풍성한 할인과 혜택을 준비했으니까요. 나는 스킨케어에 보습만 좀 케어하고 비타민 관리를 안 해봤다 하시면 지금 당장 겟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 루틴 따라하면 5년 더 젊어질 수 있으니까요. 당장 따라 하시고요. 오늘 영상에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최대한 답변해볼게요. 그리고 더보기란에 제가 이벤트도 준비를 했으니까요. 많이 많이 참여해주시고요. 저는 이만 가볼게요. 우리 민들레들 안녕 안녕 안녕.